열린MBA 미국 배당주 분석 영상에서는 2024년 6월 기준 관심을 가져볼 만한 배당주 기업을 모아서 시리즈로 소개하겠습니다. 자세한 기업 분석은 열린MBA 기업 분석 시리즈를 시청 부탁드립니다. 열린MBA에서 소개하는 배당주는 배당 수익률뿐만 아니라 신뢰할 만한 배당 역사를 가지고 있는지, 배당금을 지속적으로 증액 지급할 수 있는 글로벌 트렌드에 맞는 비즈니스 섹터인지와 해당 비즈니스 섹터에서 기업 경쟁력을 평가하고 있으며 추가로 주가 상승으로 인한 시세 차익 가능성이 높은 기업을 선정하여 소개하고 있습니다. 먼저 소개할 기업은 컴캐스트입니다. 컴캐스트는 미국의 대표적인 통신 및 미디어 기업으로 케이블 방송, 인터넷, 전화 서비스 등 다양한 통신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나스닥에 상장되어 있으며 2024년 현재 시가총액은 1,474억 5천만 달러입니다. 2024년 연간 매출액은 1,215억 7,200만 달러, 순이익은 153억 9천만 달러, 주당 순이익 3.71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컴캐스트 2024년 1분기 실적 발표 내용을 정리하면 분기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1.24% 소폭 상승한 300억 5,800만 달러, 분기 주당 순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 13.04% 상승한 1.04달러를 기록했습니다. 2024년 2분기 실적 가이던스로 매출 304억 2,600만 달러, 주당 순이익 1.145달러를 예측했습니다. 6월 13일 기준 주가는 37.58달러로 52주 최저가는 36.43달러, 최고가는 47.46달러, PE ratio는 9.98입니다. 컴캐스트 배당 실적입니다. 컴캐스트는 11년간 배당금을 증액 지급하고 있으며 최근 분기 배당금은 0.31달러, 배당 성향은 28.78%, 배당 수익률은 현재 주가 기준 3.3%입니다. 컴캐스트의 배당 성장률은 1년간 7.27%, 3년간 7.87%로 양호한 배당 성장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컴캐스트 투자 포인트입니다. 컴캐스트는 11년 이상 배당금을 증액 지급하고 있는 주주 친화적 기업입니다. 구독 서비스 매출로 인한 안정적인 반복 매출을 확보하여 2023년 기준 130억 달러의 잉여 현금 흐름을 확보했습니다. 이는 지속적인 신규 투자로 인한 기업 성장과 지속적인 배당금 지급을 기대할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컴캐스트는 레거시 미디어 사업뿐만 아니라 무선 인터넷 서비스, 피콕 스트리밍 플랫폼, 유니버설 스튜디오와 같은 테마공원 등 다양한 비즈니스 포트폴리오를 확보하여 일부 사업 매출 감소 리스크에 대비할 수 있다는 강점이 있습니다.
특히 피콕 스트리밍 서비스가 2024년 1분기 기준 전년 동기 대비 54% 급증한 3,400만 명의 구독자를 확보하여 11억 달러 매출을 기록할 정도로 성장세에 있는 점은 주가의 긍정적인 요인입니다. 그러나 스트리밍 서비스 이용자 증가로 레거시 미디어가 위협받고 있다는 점과 900억 달러의 장기 부채는 추후 신규 투자와 성장 기회 확보에 부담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소개 기업은 브리스톨 마이어스 스퀴브입니다. BMS는 글로벌 바이오 파마 기업으로 종양학, 혈액학, 심혈관 분야에 강점이 있는 기업으로 제품 포트폴리오에 다수의 특허 의약품이 있으며 면역 항암제인 옵디보와 항응고제 엘리퀴스, 건선치료제 오렌시아는 대표적인 약품입니다. BMS는 뉴욕 증권거래소에 상장되어 있으며 2024년 현재 시가총액은 840억 8천만 달러로 바이오파마 분야 6위에 해당하는 규모입니다. 2024년 연간 매출액은 450억 달러, 순이익은 80억 3천만 달러, 주당 순이익은 3.86달러를 기록했습니다. 2024년 1분기 실적 발표 내용을 정리하면 1분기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4.66% 성장한 118억 6,500만 달러를 기록했으나 분기 주당 순이익은 마이너스 4.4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큰 폭으로 감소했습니다. 2024년 2분기 가이던스는 매출 115억 5천만 달러, 주당 순이익 1.746달러를 예측했습니다. bms 1분기 영업 손실이 마이너스 119억 달러로 적자 전환한 가장 큰 이유는 다른 기업으로부터 특허 기술을 도입하거나 기업 인수를 위한 일회성 비용이 129억 달러에 달했기 때문으로 볼 수 있습니다. BMS는 카루나 테라퓨틱스를 140억 달러에 인수한 것 이외에도 여러 바이오 벤처 기업을 인수했습니다. 따라서 BMS는 구조조정과 같은 비용 절감 노력과 일회성 비용 감소로 다음 분기부터는 흑자 전환이 예상됩니다. bms 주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bms 6월 13일 주가는 41.48달러로 52주 최저가는 39.91달러, 52주 최고가는 66.38달러입니다. bms 배당 실적입니다. BMS는 15년 이상 배당금을 증액 지급하고 있는 배당주이며 최근 분기 배당금은 0.6달러, 배당 수익률은 현재 주가 기준 5.79%로 고배당주로 볼 수 있습니다. 또한 BMS의 배당 성장률은 1년 5.41%, 3년 7.57%로 양호한 배당 성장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BMS에 대한 투자 포인트 정리입니다. BMS는 15년 이상 배당금을 증액 지급해온 배당주로 최근 주가 하락으로 5% 후반대에 높은 배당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BMS의 forward earning은 약 7.2배로 양호한 주가 valuation을 보여주고 있어 주가 저가 매수 기회로 관심을 가져볼 만한 시점으로 판단할 수 있습니다. 또한 기업 인수를 통한 항암제 등 신규 의약품 파이프라인 확보로 미래 성장 잠재력을 확보했다는 점은 주가 상승의 긍정적인 요인입니다. 그러나 항암제 레밀리미드가 특허 만료로 수익성 압박을 받고 있으며 2024년 항응고제인 엘리퀴스가 2028년에 면역 항암제인 옵디보가 각각 특허 만료가 예정되어 있어 추가 수익성 저하가 예상된다는 점은 주가 상승의 부정적인 요인입니다. 또한 2024년 발표한 낮은 매출 성장 가이던스로 단기 주가 상승에는 압박을 받을 것으로 보여 배당주 포트폴리오 구성을 위한 장기 투자로 관심을 가져볼 만한 기업입니다. 이상으로 미국 배당주 투자로 관심을 가져볼 만한 기업 소개였습니다. 앞으로도 열린 MBA에서 계속될 미국 배당주 추천 종목 소개 영상에 많은 시청과 관심 부탁드립니다.